우리 핑 노출했다.
먹혔잖아 개새끼야.
헉,
아이헨발데니까 라인 스킨 바꿔줘야지.
뭐 그대로 하신다니까.
아우 아메리카노 존나 맛없어.
야, 빨리 와.
왜 먹는 거야? 나 아직도 이해가 안 돼, 아메리카노 먹는.
아이,
저도 아직 이해인데.
아 몰라. 야 버거를 시켰는데 서비스로 왔거든? 안 먹을 순 없잖아.
카페 가서 옆에서 막 딸기 요거트 스무디 막 이딴 거 시키면 욕을 막 뒤지게 먹어 막.
아니 난 욕 안 먹었는데?
왜 먹을 수도 있지.
난 욕 먹던데? 애들한테?
난 맨날 에이드 시키거든?
<laughs> 이거 혹시
남자 새끼가 아메리카노 안 마시고 말이야. 약간 이런 식으로 막 굉장히 억울해.
남자가 아메리카노를 왜 먹어?
굉장히 억울해 나 지금.
<laughs> 아 근데 커피 안 시켜도 욕 안 먹던데 나는.
남자는 딸기 스무디지.
난 괜찮던데.
아 씨.
아 애초에 그리고 난 카페를 잘 안 가.
아니. 아 그게 맞긴 해. 나도 잘 안 가.
카페 왜 감?
뭐 해야 돼?
<clears throat>
음.
아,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굉장히 억울해.
아 학교에 있는 카페는 좀 자주 가긴 해.
카페 학교에 카페가 있어?
있지, 대학교에 있지.
아 맞다. 대학생이었지. 아 쏘리.
<laughs>
아직까지 고등학생인 줄 알았어.
뭐야, 순동기 심해, 뭐야.
누구처럼 어선 타는 줄 아냐고요.
어, 뭐야, 심해 하시면은 돌진하겠네?
뭐요? 뭐라 하셨어요 지금?
<laughs>
<clears throat>
뭐요?
저런.
<laughs> 자,
저런.
시메트라?
로드포님이 심해면은, 어, 뭐야?
던지시는데?
에에에?
타임. 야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어, 이거 맞음?
예?
TP 어떻게 하더라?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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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TP 키 아시는 분?
TP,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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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TP,
Why?
컨트롤 시프트 T인가?
아 던졌잖아 던졌잖아 던졌잖아.
강해 강해 강해.
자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해 그냥?
뭐임?
몰라?
아니 아니 아니
그냥 깨진지 모르고 그런 거임?
얘기 좀 나누시죠. 대기방 갈까요?
아, 네.
저만 갔다 올게요. 저.
아 오케이 오케이 헐랭이지만.
그냥 깨진 줄 모르고 그런 거 아니야?
띠용.
아니야 그럼 무빙이라도 쳤어야지. 그 자리에서 그냥 가만히 이게 상호작용만 눌렀다고? WASD에서 손 다 떼고 있는 것 같던데? 아니 애초에 저러고 있는 거 자체가 문제인 거지 그러고 보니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그렇긴 함. <laughs> 뭔 일이야.
엥? 무슨 일임?
레번트 있던데 사라지고 로바가 마지막에 레번트 이거 레번트 그거 얻은 대가리가
저희 카톡방 좀 이따 인원 한 명 주는 거 아니죠? <laughs> 아,
아 줄 수도 있어요 솔직히.
아 아메리카노 개맛 아니 그게 좀 중요한 게 아니야.
숙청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아메리카노가 개맛 없어. 어떻게 해야 돼?
아, 그럴 땐 딸기 요거트 스무디 마시면 돼.
그냥 버짐. 인정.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서비스로 왔다니까? 그 그 프랭크 버거를 시켰는데 그 서비스로 아메리카노를 주더라니까?
써 아니 아니 서비스로 왔음 다 서비스로 왔지.
어어.
지금 아이스 커피 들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들어.
어 들었어.
그대로 일어서서 싱크대로 가.
어. 아 싱크대로 가?
<laughs>
부어. 서비스로 온 거면 안 먹어도 되잖아.
아니 나 지금 먹고 있는데? 아우 맛없어.
씨.
아 근데 이거 왜 먹은 건지 이해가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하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 뭐 실수래요, 실수.
아하.
어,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보면 알겠죠, 뭐.
나의 불사를 믿으라고. 힐 밴만 맞지 말고.
다일밴드 뒤에.
아,
힐 밴 맞지 말라 그러니까 바로 맞네.
아이고.
야야야야.
샤워한다, 샤워.
부셔 부셔 부셔.
잠깐만, 겐지 지호님이네?
이게 부셔놨어.
왼쪽에 겐지? 네, 맞아요.
겐지 뒤, 겐지 2층 말했어요. 겐지 뒤 2층.
확인 확인.
님, 디디디디디디.
겐지 견제하고 있어.
나 방벽 없어. 기다려. 겐지 반, 겐지 반.
겐지 원인데.
겐지 컷 겐지 one 겐지 one. 아 씨발 이게 안 죽어.
좀 들어갑시다, 이제. 갑시다.
아나
아이 조화 때문에 쳐도 피가 안 나네.
기다, 기다, 기다.
겐지 원.
공폭 매트릭스 있어.
야야, 포탑 좀, 포탑 좀, 포탑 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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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2층에 아직도 겐지 있는데?
야, 저 딸핀데 라인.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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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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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겐지 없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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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자리 먹을게요, 가서.
에이, 뭔가 이상하다.
난 모르겠다. 난 모르겠다. 조용히 있을게요, 그냥.
아, 죄송띠. <laughs> 어, 겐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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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필인데, 여기 2층에.
아 나 불사 잘못 깔았어. 아
힐 받고 있어요. 힐 받고 있어요. 힐 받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뚝배기를 깨버려야겠다.
까비. 아, 개 같은 거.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오케이 됐다.
감사띠.
나이스.
어, 저거 저 시겁하게 되네, 저 겐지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우리 거점에 오는 거 친다는 마인드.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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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는
심해
어, 잘못 눌렀다.
굳이 찾아가는 서비스 안 한다.
반, 심해 반, 심해 반. 오케이, 나이스. 힐 밴 빠졌어요.
아, 오른쪽으로 오른쪽 겐지.
거기 막아주실? 오케이, 감사.
찾아가는 서비스 안 한다. 찾아가는 서비스 안 한다.
뒤에 라인 소리 들리는데? 아, 위구나. 나 방벽 없어요? 나 부조화.
응, 채우셔.
겐지 반피?
거기랑, 오케이.
우리 다 어디 갔어? 아.
힐 밴.
나 화물 붙을게요.
어, 힐 밴 한 대 맞지 않을까?
나 화물 붙을게요. 나 화물 붙을게요.
나노 겐지 온다. 나노 겐지 온다.
피해.
아, 왜 이리 아파?
아, 수고. 바이.
아, 이 킹.
겐지 잡아, 겐지 잡아. 아, 겐지.
우리 솔저 이상한 데 있는데?
아, 뽕 받았구나, 겐지.
아니.
아.
아, 이거 불사 깔걸. 실수했다. 불사 못 쓰고 죽네. 뭐하냐 나.
아나 힐 밴 빠졌어요?
어와 힐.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겐지 들어오면 좋겠다. 나이스.
심해 혼자인데 여기? 심해 혼자, 심해 혼자, 심해 혼자, 심해 혼자.
나이스.
나이스. 아나 수면 빠졌고.
라인한테 붙어도 돼.
뽕 줄까? 뽀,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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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라인 방벽 많이 없다. 라인 라인 라인. 어, 초월 뺐고.
수면 빠졌어, 수면 빠졌어.
나이스.
Heal ban, heal ban.
1벤 1벤. 아 이거 타이밍이 이렇게 된다고?
뒤에 겐지 반, 뒤에 겐지 반.
으앙.
아이고.
아, 망치 못 막았다.
까비, 까비.
아니 이게 누워 근데? <laughs>
어울리지.
나 공중에서 누웠어.
아, 벌써 됐어. 아, 우리 가야 돼. 올라가야 돼.
틱스 한번 열어줄게. 화강이랑 같이 갈까?
뒤에 겐지.
간다.
아티궁 화강 할래?
갈게요.
2층 한번 갈까? 네, 뒤에 겐지, 여기 2층 겐지.
지금 한번 가도 돼.
응.
아, 확인 확인.
2층
뭐야 우리 화물 밀 중인데? 이거 우리 2층 밀자, 2층 밀자. 화물에 어그로 끌렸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래님 노리는 듯.
일로 가자.
보고 있을게. 아깝다.
아나 아나 아나.
아, 딱 필인데.
아깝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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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아유, 씨발, 진짜.
살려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오케이.
뭐 하시는 거예요?
발배.
라인 방벽 없어요 상대. 아나 one nice. 그 정원이는 거기로 뭐 갈 수도 있어.
예.
어, 오케이.
괴물이다, 괴물! 괴물이다! 도와주세요!
괴물, 괴물 조심.
케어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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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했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애기 불사 깎게.
아니면 거기 힐 안 됨. 나오세요. 아, 나 뭐함? 어? 끝난 줄 알고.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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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부터 야타 볼 수 있나?
<laughs> 개트롤 했는데?
아나원 아나원. 아 깝이다.
이런. 뭐야, 야타뿡 뭐야.
아이고.
개트롤 했어.
얼랭이님 왜 숨어 계세요?
반사에 대놓고 쌌네.
<laughs>
모르겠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자 가자.
2층 밀까?
상대 용검도 빠졌어.
응.
어떡할래? 그냥 1층 화물 붙을까 그냥?
2층 열로 가도 되고.
2층 가도 될 것 같은데.
방법은 많아.
2층이야?
2층 가서 예.
우리 2층 가서 좀 어그로나 뺄까?
오케이, 오케이. 2층 가, 2층.
한조가 백도?
님?
나 힐 밴.
아니 백업은 안 되고 그냥 양쪽에서 물어야 될 것 같은데 양각으로.
어?
겐지 반, 겐지 반.
이게 터진다고? 아 브리할까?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가.
아, 제발. 안 돼.
아 브리할게.
아, 나 반피인데.
겐지 대처가 안 된다.
그런
오케이 나노라인 갑시다.
나 살 수 있나? 아, 다 죽었구나 우리. 힐러 있는 줄 알고 깝쳤는데.
에티시 백도? 아 이거
너무 멀어요. 백도하기.
너무 멀긴 하다.
아, 기다려. 내가 붙을게. 내가 화물 붙을게요.
그래? 이거 2층 안 밀고 가면 야타 프리딜인데.
아니, 다 어디로 가시는지 다 따로 가는 것 같은데?
내가 화물 붙을게. 내가 화물.
겐지 원인데.
준비해라.
쿠키 다 드렸어요. 겐지 진짜 원일 텐데.
아, 다 졌어.
나이스.
네.
화물 붙어, 화물 붙어봐. 겐지 없다. 아이고. 야타 프리딜일 텐데. 큰일 났네.
안 하는 컷인데.
아 아이고. 내가 누웠네.
죽었다.
이거 적혀 가능? 아이고.
나이스.
딸실 딸실 딸. 화물만 화물 정리만. 뒤에 야타 뒤에 야타 뒤에 야타.
야타만 잡고 화물 정리하면 되는데.
넌.
오케이.
아 초월이다. 큰일 났다. 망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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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nice.
우리 겐지 잡았다.
나이스 망치, 나이스 망치.
할만하다 할만하다.
야타만 놓으면 돼. 나이스야.
오, 오.
어.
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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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 11, 11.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응원단장.
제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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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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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이스. 어, 몸을 뻔 방금?
나이스.
아, 이게 되네.
휴.
역시 화물 정리는 라인이지.
어디 있어?
야타 잡자.
어디야?
야타원 야타원 진짜원.
어.
나이스.
아, 그.
겐지원 겐지원 겐지원.
아, 나 이렇게 lag 걸려. 아, 이거 방송 꺼야겠다 진짜. 아이씨.
<laughs>
쪼나님 누구?
아, 방송 왜 키고 있었지? 아, 뭐야 이거. 지금 맞네?
도룡뇽 씨가 보고 계셨는데 이제 없으니까.
보고 있긴 했어? 근데 기억이 안 난다.
야야. 뭐냐 이거?
겐지반?
아, 진짜.
나이스 해킹 나이스 해킹.
아낄걸. 나이스. 아.
아, 이상한 거 온다. 아, 밀었어 밀었어.
해킹이 의미가 없어.
아,
<coughs>
졸라 아파.
걸렸네. 아, 이거 나노가 들어가가지고.
지나가네 씨발.
아이고.
아, 야타 피일인데.
이거.
상대 애쉬 없긴 해요. 렐리키오 바로 갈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있는데, 라인?
라인뽕 라인뽕 지금 가도 될 것 같은데? 많이 앞으로 나왔는데 얘네.
오른쪽이 겐지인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겐지킹, 겐지킹, 겐지킹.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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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laughs> 씨발.
겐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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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원.
아, 이거 렐리 캘걸. 쏘리.
겐지 뒤에 조심.
아, 화물 조금만 더 밀 수 있나? 힘들 것 같은데 화물 최대한 밀기만 하면. 가면 랠리 있어요.
어그로 존나 끄는 중, 어그로 존나 끄는 중.
아, 씨.
비벼 비벼. 아이, 최대한 버텨 최대한 버텨. 까비.
아,
겐지원, 아, 겐지원.
아.
아, 뭐가 뭐 이리 아파.
어, 엘티님이 잡았는데, 까비.
에티니 보여줘.
보여줘.
까비. <laughs>
까비.
와.
아, 이거 라인 때문에 브리하기도 좀 까다롭고 브리아 나면 겐지가 너무 아파가지고.
<clears throat>
씨.
괴물 나오니까 바로 이렇게 망해버린다고?
리얼.
쉣. <laughs> 어쩔 수가 없다.
<clears throat>
차라리 모이라 할까?
라인을 내릴까 그냥?
괜찮은데?
어? 아, 오케이. 속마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쪼나님 누구임?
어우 씨발.
하룽님, 하룽님.
어.
아, 방송 끌려하는데 바로 봐버리네. 이러면은 끌 수가 없죠.
어우 씨.
전체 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아 미친 새끼들. 아유 총이 뭐.
<laughs> 님 누구세요?
<laughs>
모이라 할게 모이라.
아, 그 전에 라이프 위버를 들었었네. <laughs>
아 씨발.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나 경쟁전에서 라이프 위버 한 번도 안 했어.
아, 그리고 그 친구가 드디어 레즈비언인 게 밝혀졌다.
아,
애쉬인가요?
라마를 하는 게 맞았나? 아닌 것 같은데. 아.
라인 하지.
상대 라인 나오면 라마 할만하지.
라인 괜찮다 했잖아.
아, 나왔네.
라인이다. 라인 애쉬.
어, 잠깐만, 나 죽겠다.
나 겐지 아니야? 이게 겐지가 아니라고. 힐 밴 조심. 힐 밴이면 힐 밴 조심.
왼쪽, 왼쪽, 라인 왼쪽.
겐지 반피?
어.
우리 4명 힐 밴인데?
하늘이 반피.
야타 반피? 겐지 걸로 올라갔어요?
다음 여기, 왼쪽에. 힐 밴 넣게. 어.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가면 좀 실수 사고인데.
이거 뒤로 거점으로 빼면서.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컷인데 저도 컷.
아, 나도 없어. 아, 너무 겐지한테 어그로 끌렸다.
으앙.
아, 렉 걸려. 렉 걸려. 예.
자, 보스라고요 저거. <laughs>
그 방송 끄셔도 돼요, 렉 걸리면.
아, 감사합니다.
운전으로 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애쉬는 살 수 있나?
좋아 달아드렸습니다.
살 수 없다는데. 살 수 없으면 안 돼.
아나 아나 컷이 이거 상대 힐러 없는데 푸시하죠?
나이스.
잡았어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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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이스.
나이스. 아, 비빌까? 비빌까? 비빌까?
거기서 비벼도 의미 없지 않나?
비비는 게 의미가 있나?
뭐지? <laughs>
살짝만 시간 끌고. 빠질 때 빠질게요, 그냥.
네, 저 앞에 안 갔음.
네, 뒤에서 막자.
빠질게요. 빠질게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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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질게요. 빠질게요. 그냥 빠질게요.
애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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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원. 아, 이게 안 죽어?
아, 다 원인데. 겐지 원, 겐지 원, 겐지 원.
어, 안 보임.
어. 주화는 달아드렸어요.
라인 도와, 라인 도와, 라인 도와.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와, 나이스. 딸피로, 와, 뭐야,
야, 이걸 사네. 와,
나이스.
에티님.
개멋졌어.
아,
야, 대박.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근데 그러면 저희가 썰릴 차례예요?
뭐야. 필로 다 잡는다고?
<laughs> 이제 저희가 썰릴 차례.
미쳤네.
초월 있음, 초월 있음.
오지 마세요.
초월 있긴 해요.
힐 밴 조심.
옹기종기 뭐야, 초월에.
<coughs> 나 초월도 뚫던데, 그냥.
빨리 채우긴 했는데 되려나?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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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원.
어, 나이스!
그 겐지 글로 가요?
2층인 것 같은데?
나이스.
야.
나이스.
이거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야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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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라인 원. 라인 피타기.
얼리.
아이고. 나이스.
야타 딱피, 아, 야타랑 라인 딱 필이었는데
라인 라인 필이야, 라인 필이야, 라인 필이야.
어, 나 3. 아나 자요, 아나 자요, 우리 아나 자요.
나이스.
하나 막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감사합니다.
빼자 빼자 빼자.
아, 힐 밴이네?
안 돼.
이게 무슨.
좋됐다.
그냥 초월 켜드릴게요.
아.
그냥 초월 켜드릴게요.
네, 초월에 이제 본 거 먹고. 안 올 수도 있겠다, 근데.
으악! <clears throat> 수면 빠진 거 몰랐나?
겐지 컷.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야타가 그냥 용검은 카운터여갖고.
구경하는 거 뭐야?
아 근데
도망치고.
너무 아프네.
안에 있는 야타 잡으러 가실래요?
오케이 고.
뭐야, 나이스.
Flanking 한번 해볼게요.
나이스.
어 나이스. 좋다.
짜는 중, 짜는 중.
꿀잠.
라인 어디야?
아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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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컷.
캐서디도 원.
겐지 메건이야 메건 메건.
라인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나이스.
나이스, 디.
나이스.
아 이거 맥크리 따는 건데 이거 에임이.
어
에테티 프라자, 뽕고 다시.
와우. 아니 캐서디까지 잡으면 어떡해요?
뭐야, 맥크리 했네? 겐지 뺐네? 나이스.
뭐 2층 가는 것 같네.
어, 왼쪽에 야타 돈다. 왼쪽 야타 돈다. 봤음.
맥크리 여기 밑에.
아, 안 돼! <laughs> 죄송. 아!
아 죽었다.
잡았어요. 헐.
안 돼. 2층에 뒤에 돈 거 같은데?
뭐 소리 들리는데?
2층 같이 가실?
맥크리 2층에 있을 수도 있어요.
어, 뭐야? <laughs>
나이스. 잡았다.
야타 어디가? 왼쪽 있네. 흐흐. 에테티 프라자 뽕 못 줬어. 힐 밴 나이스.
반핀데 저거 애쉬.
어 야타 컷.
오케이 나이스. 아 4시 반.
다시 반.
아이고.
김포는 아니고
아니, 어디? <clears throat>
맥크리 메인.
맥크리 반피?
아,
어우 뭘 이렇게 아파.
안 하자요?
나이스 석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걸 완막하게 할 것 같기도 하고 못할 것 같기도 하고.
변수 한 번만.
밀린 시점부터 완막 아닙니다.
근데 이제 아 겐지가 사라졌네 그러고 보니까.
네, 뺨.
바티 나왔어요 바티.
아 그러면
잼 빠지고. 저 힐 한 번 되나? 일단 오.
님님님님, 어, 졌는데, 졌는데, 졌는데!
어 뭐야?
까비.
<laughs> 생존
아니야,
뭐야?
초월. 아 한 명 땄잖아 한
나이스야, 나이스.
저, 앞에 힐 밴 많은데.
명 땄잖아 한 명 땄잖아.
나이스, 나이스.
까비.
라인 망치 온다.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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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잘 가요.
안 돼!
파이팅. 파이팅 까비.
<coughs>
어 나이스 맥크리 두명 컷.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어 3명 컷, 3명 컷.
근데 저희 힐러 없어요.
<laughs>
나이스 매드무비.
<laughs> 매드무비.
아, 나한테 한 대 맞아 죽는데.
어?
비빌까요? 비빌까요?
좀 천천히 밟자, 천천히.
실패 없다 하는데.
어, 비둘.
좋아하는 달아드렸습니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라인 부조화. 아니다.
불복 빠졌어요?
돌아가지고 한 명 딸게 그냥. 애쉬 컷, 애쉬 컷.
어떡하지?
뽀삐님, 화물, 화물.
간다.
컷. 이거 화물 가는데?
내려간다.
망치 있는 거, 망치 아까 썼구나.
애기 화이팅! 나이스.
어디가, 어디가? <laughs> 어디가?
아, 답답하게 진짜
오케이, 까비.
어디가?
개같다.
자살은 안 돼.
나이스.
저기.
어.
네.
<laughs>
어머령이야.
<clears throat> 야, 역시.
야, 야,
레전드, 레전드.
야무지다.
아유, 필러 다 잡은 거잖아, 이거.
아, 멋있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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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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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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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와, 뭐야, 뭐야.
대기방 렛츠고.